이천십오 년 제삼 회 한국전기설비규정 문제 해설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회차에도 중요한 부분 줄쳐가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일 번 시가지에 시설하는 특고압 가공 전선로용 지지물로 사용될 수 없는 것은 단 사용전압이 백칠십 킬로볼트 이하의 전선로인 경우. 한국전기설비규정 삼백삼십삼 점 일을 보면 시가지 등에서 특고압 가공 전선로의 시설에 관련된 내용 중에 사용전압이 백칠십 킬로볼트 이하인 전선로의 지지물에는 철주, 철근 콘크리트주 또는 철탑을 사용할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팔십일 번에는 사용될 수 없는 것을 찾으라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 답이 목주가 되겠네요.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팔십이 번 고압 및 특고압 전로의 절연 내력 시험을 한 경우 시험 전압을 연속해서 몇 분간 가하여 견디어야 하는가? 네, 한국전기설비규정 백삼십이 보면 전로의 절연저항 및 절연 내력에 관련된 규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고압 및 특고압의 전로는 시험전압을 전로와 대지 사이에 연속하여 십 분간 가하여 절연 내력을 시험하였을 때 견디어야 한다. 그래서 십 분간, 예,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예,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팔십삼 번 의료 장소에서 전기설비 시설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자, 우선 한국전기설비규정 이백사십이 점 십 점 이를 보면 의료 장소별 접지 개통에 관한, 예, 내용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 그룹이 그룹 영인 장소를 보면 티티 개통 또는 티엔 개통을, 예, 사용한다. 예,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문제 와서, 어, 보기 일을 보면 그룹 영 장소는 티티 또는 티티 접지 개통 적용. 맞는 내용이죠. 예. 한국전기설비규정 이백사십이 점 십 점 삼을 보면 의료 장소의 안전을 위한 보호설비에 관련한 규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규정 중에 의료 아이티 계통의 분전반은 의료 장소의 내부 혹은 가까운 외부에 설치할 것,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 보기 이 번 보면, 예, 의료 아이티 계통의 분전반은 의료 장소의 내부 혹은 가까운 외부에 설치. 얘도 맞는 내용이죠. 자, 그룹, 어, 한국전기설비 규정 이백사십이 점 십 점 오를 보면 의료 장소 내 비상전원에 관련된 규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내용 중에 그룹 일 또는 그룹 이의 의료 장소의 수술 등 내시경, 수술실 테이블, 그리고 기타 필수 조명은 전환 시간, 그러니까 정전이 됐었을 때 비상 전원으로 전환되는 시간을 얘기합니다. 그 전환 시간은 영 점 오 초 이내에 비상전원을 공급한다. 자, 보기 삼 번 보면요. 그룹 일 또는 그룹 이의 의료장소의 수술실, 내시경, 조명 등은 정정시 영 점 오 초 이내에 비상전원 공급. 예, 얘도 맞는 내용이죠. 예. 그래서 팔십삼 번은 적합하지 않는 걸 찾으라고 했으니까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
한국전기설비 규정 보면 의료 아이티 계통의 절연 저항에 관련된 내용은 있는데 누설전류에 관련된 내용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 규정에 나와 있는 건 절연 저항이 오십 킬로옴까지 내려갔을 때, 네, 여기까지 금을 그어야 되겠죠. 표시 및 경보하도록 시설한다. 이런 내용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적합하지 않은 건 사 번이 됩니다. 요 세 개는 다 적합한 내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 번은 어, 적합하지 않는 내용으로 팔십삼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팔십사 번 전력용 콘덴서 또는 블로 리액터의 내부 고장 또는 과전류 및 과전압이 생긴 경우 자동적으로 동작하여 전로로부터 자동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해야 하는 뱅크 용량은 한국전기설비 규정 삼백오십일 점 오 보면 무효전력 보상장치의 보호장치에 관련된, 어, 그런 규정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표 삼백오십일 점 오 다시 일을 보면 조상설비 보호장치라는 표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에서 전력용 콘덴서 또는 블로 리액터라고 했죠. 예, 전력용 capacitance가 콘덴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력용 capacitor 및 블로 리액터에서 내부 고장 또는 과전류 및 과전압이 생긴 경우, 내부 고장 또는 과전류 그리고 과전압이 생긴 경우, 예, 뱅크 용량은 만 오천 케이브이에이, 만 오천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이 돼야 된다고 나와 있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십오 번 가공 전선로의 지지물로 볼 수 없는 것은, 네, 전기설비 기술기준 제삼 조 정의에 보면 지지물이란 목주, 철주, 철근 콘크리트주 및 철탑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문제 보기가, 어, 철주, 철탑, 여기 철근 콘크리트주 있죠? 근데 지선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가공 전선로에 지지물로 볼 수 없는 것은 지선이 답이 되는 겁니다. 네, 다음 문제 팔십육 번 전로와 대지간 절연 내력 시험을 하고자 할 때 전로의 종류와 시험 전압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볼까요? 칠천 볼트 이하. 네, 한국전기설비 규정 백삼십이 보면 전로의 절연 저항 및 절연 내력에 관련된 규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거기서 표 백삼십이 점 일 전로의 종류 및 시험 전압을 보면, 어, 칠천 볼트 최대 사용 전압 칠천 킬로볼트가 칠천 볼트죠. 칠천 볼트 이하인 전로는 최대 사용 전압의 일 점 오 배 전압. 그런데 문제에선 두 배라고 했죠. 그래서 얘는 틀린 거고요. 육만 볼트 초과 중성점 비접지. 어, 최대 사용 전압 육천 킬로볼트가 육만 볼트죠. 육만 볼트 초과 중성점 비접지식 전로. 여기는 최대 사용 전압의 일 점 이오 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얘도 틀린 내용이고요.
자, 육만 볼트 초과 중성점 접지. 예, 얘는 중성점 접지예요. 자, 그러면 예, 여기 있네요. 최대 사용 전압이 육십 킬로볼트, 육만 볼트죠. 초과 중성점 접지식 전로. 예, 최대 사용 전압의 일 점 일 배네요. 그러면 얘가 맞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고요. 저 사 번도 한번 볼까요? 사 번. 예, 어, 십칠만 볼트 초과 중성점 직접 접지. 자, 최대 사용 전압이 백칠십 킬로볼트, 이게 십칠만 볼트죠. 초과 중성점 직접 접지식 전로. 예, 최대 사용 전압의 영 점 육사 배. 근데 영 점 칠이 배라고 했죠. 예, 얘도 틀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팔십육 번의 답은 예, 삼 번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팔십칠 번 특고압을 직접, 특고압을 직접 저압으로 변성하는 변압기를 시설하여서는 안 되는 것은 예, 한국전기설비규정 삼백사십일 점 삼을 보면 특고압을 직접 저압으로 변성하는 변압기 시설에 관련된 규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특고압을 직접 저압으로 변성하는 변압기는 다음 각 호의 것 이외에는 시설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건 얘네들, 얘네들은 예, 특고압을 직접 저압으로 변성하는 변압기를 시설해도 된다는 얘기고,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내용은 시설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볼까요? 일 번. 교류식 전기철도용 신호회로에 전기를 공급하기 위한 변압기. 자, 보면은 여기 나와 있죠. 교류식 전기철도용 신호회로에 전기를 공급하는 변압기. 그러면 얘는 어, 시설해도 되는 내용이에요. 자, 이 번 일 차 전압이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 이고 일 차 측과 이 차 측 권선이 혼촉한 경우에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되는 차단기가 설치된 변압기. 얘는 줄을 이렇게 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긋고요. 일 차 측과 이 차 측 권선이 혼촉한 경우 자동적으로 전로로부터 차단되는 차단기가 설치된 변압기. 자, 있나 한번 볼까요? 어, 여기 있네요. 사용전압이 삼십오 킬로볼트 이하인 변압기로서 그 특고압 측 권선과 저압 측 권선이 혼촉한 경우 자동적으로 변압기를 전로로부터 차단하기 위한 장치를 설치한 것 있죠? 이 번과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얘도 맞는 내용이고요. 자, 삼 번은 일 차 전압이 육십육 킬로볼트 변압기로서, 어, 일 차 전압이 육십육 킬로볼트 변압기로서 일 차 측과 이 차 측 권선 사이에 접지 시스템의 규정에 의하여 접지공사를 한 금속재 혼촉 방지판이 있는 변압기. 자, 예, 여기 있네요. 사용전압이 백 킬로볼트 이하인 변압기로서 그 특고압 측 권선과 저압 측 권선 사이에 접지 시스템의 규정에 의하여 접지공사를 한 금속재의 혼촉 방지판이 있는 것. 예, 얘와 같은 내용이죠. 그래서 예, 얘네들이 일, 이, 삼 번까지는 변압기를 시설해도 좋은 내용이고요. 예, 사 번이 예, 변압기를 시설하여서는 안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이 사 번은 이 내용 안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 아니죠. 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팔십팔 번 제일 종 특고압 보안 공사로 시설하는 전선로의 지지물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은 예, 한국전기설비 규정 삼백삼십삼 점 이이 특고압 보안공사에 관련된 그 규정을 보면 제일 종 특고압 보안공사에서 지지물에는 비종철주, 비종철근 콘크리트주 또는 철탑을 사용할 것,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철탑, 비종철주, 비종철근 콘크리트주, 예, 목주는 없죠. 예, 그래서 팔십팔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팔십구 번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지선으로 연선을 사용할 경우 소선은 몇 가닥 이상이어야 하는가? 예, 한국전기설비 규정 삼백삼십일 점 십일 지선의 시설을 보면 연선을 사용할 경우 소선 세 가닥 이상의 연선일 것이라고 나와 있지요. 그래서 팔십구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구십 번 가로등, 경기장, 공장 등의 일반 조명을 위하여 시설하는 고압 방전 등의 효율은 몇 루멘 퍼 와트 이상인가? 한국전기설비 규정 이백삼십사 점 육 보면 전열기 시설에 관련된 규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 그 중에 보면 가로등, 경기장, 공장, 아파트 단지 등 일반 조명을 위하여 시설하는 고압 방전 등은 그 효율이 칠십 루멘 퍼 와트 이상의 것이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구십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구십일 번 단상 이선식 이백이십 볼트로 공급하는 간선의 굵기를 결정할 때 근거가 되는 전류의 최소값은 몇 암페어인가? 그러니까 간선의 굵기를 결정할 때 전류의 최소값은 몇 암페어인가? 단 수용률이 백 퍼센트, 전등의 부하 합계가 오 암페어, 한 대의 정격전류가 십 암페어인 전열기 두 대, 그 다음에 정격전류 사십 암페어인 전동기 한 대이다. 한국전기설비 규정 이백삼십이 점 오 점 육을 보면 저압 옥내 간선의 선정이란 그런 규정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전동기 또는 이와 유사한 기동전류가 큰 전기기계기구의 정격전류의 합계가 다른 전기사용기계기구의 정격전류보다 합계보다 큰 경우에는 다른 전기사용기계기구의 정격전류의 합계에 다음 값을 더한 값 이상의 허용전류가 있는 전선을 사용하여야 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동기, 전동기에 관련된 정격전류가 그 외 전동기를 제외한 다른 부하의 합계보다 클 경우에는 이 규정에서 얘기한 대로, 규정에 명시되어 있는 대로 그 전선의 허용전류를 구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보면은 여기 전등이 오 암페어고요. 그죠? 전열기가 어, 십 암페어인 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오 플러스 십 곱하기 이는 이십오 암페어가 되겠죠. 근데 전동기의 정격전류는 사십 암페어랍니다. 예. 그러면 이 전동기를 제외한 나머지 부하의 합계보다 전동기의 부하가 더 크지요. 그럴 때 이 규정에서 명시한 대로 계산을 해서 전선의 허용전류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자, 규정에 명시한 내용은 전동기 등의 정격전류 합계가 오십 암페어 이하인 경우에는 그 정격전류의 합계의 일 점 이오 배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선 전등부하 오 암페어, 그렇죠? 그 다음에 전열기 십 암페어 두 대, 십 곱하기 이 하고, 어, 전동기 부하가 사십 암페어를 넘지 않고 두 전동기 부하를 뺀 나머지 그 부하보다 전동기 부하가 더 크기 때문에, 예, 전동기 부하에, 예, 여기 명시한 대로 일 점 이 배를 곱해서, 예, 이렇게 계산을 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얘네들 계산해 보면 칠십오 암페어가 나와요. 그래서 다시 문제로 들어, 돌아와서, 예, 허용전류가 칠십오 암페어 이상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전류의 최소값은, 예, 삼 번 칠십오 암페어가 되는 겁니다. 이 내용은 한국전기설비 규정의 그 과목에, 어, 좀 보기 좀 힘든 내용인데, 예, 보기 드문 <laughs> 내용이죠. 예, 계산을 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예, 여러분 요거 천천히 읽어보시면, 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지금 처음 접해보신 분들은, 어, 좀 복잡할 수도 있는데, 예, 천천히 생각하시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도 아니고요. 어, 이 내용이 실기에 출제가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을 조금, 예, 좀 이해하시고 정리하시고 넘어가시면, 예, 필기 붙고 나서 실기 공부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시겠죠. <laughs> 예, 구십일 번의 답은, 예, 삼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구십이 번 철제 물탱크에 전기 부식 방지 시설을 하였다. 수중에 시설하는 양극과 그 주위에 일 미터 안에 있는 점과 전위차는 몇 볼트 미만이며 사용전압은 직류 몇 볼트 이하이어야 하는가? 자, 한국전기설비규정 이백사십일 점 십육 점 삼을 보면 전기 부식 방지 회로의 전압 등이라는 규정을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여기서 이 내용에서 보면 전기 부식 방지 회로의 사용전압은 직류 육십 볼트 이하일 것. 그러면 사용전압은 직류 육십 볼트 이하. 네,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수중에 시설하는 양극과 그 주위에 일 미터 이내 거리에 있는 임의점과의 사이에 전위차는 십 볼트를 넘지 않을 것. 그래서 전위차는 십 볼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십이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구십삼 번 저고압 가공 전선과 가공 약전류 전선 등을 동일 지지물에 시설하는 경우로 틀린 것은, 예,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어, 여기에 이제 해설을 보면 한국전기설비규정 삼백삼십이 점 이를 보면 예, 고압 가공전선과 가공약전류 전선 등의 공용 설치 예, 관련된 규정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예, 저압은 영 점 칠오 미터, 고압은 예, 일 점 오 미터 이상일 것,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를 보면 예, 가공전선과 가공약전선 등의 사이의 이격거리는 저압과 고압 모두 영 점 칠오 미터 이상일 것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어, 모두 영 점 칠오 미터가 아니고요. 저압, 저압은 예, 영 점 칠오 미터가 맞고요. 예, 고압은 예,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예, 그래서 틀린 건 삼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구십오 번 동일 지지물에 저압 가공 전선과 고압 가공 전선을 시설하는 경우 저압 가공 전선은 예, 동일 지지물까지 쭉 긋겠습니다. 한국전기설비규정 삼백삼십이 점 팔을 보면 고압 가공 전선 등의 병행 설치에 관련된 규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 저압 가공 전선을 고압 가공 전선 아래로 하고 별개의 완급류를 시설하여야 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동일 지지물에 시설하는 경우. 그래서 이 내용을 찾아보면 예, 삼 번이 답입니다. 고압 가공 전선 아래로 하고 별개의 완급류를 시설한다. 예, 이 완급류, 완급류가 뭐냐면 전주가 이렇게 있잖아요. 예, 전봇대입니다. 있으면 이렇게 해서 예, 뭐 이런 거 이렇게 예, 철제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뭐 애자를 이렇게 걸든 핀애자를 이렇게 해, 예, 예, 설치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선을 이렇게 걸어 놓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 요 부분, 예, 요 금속으로 된 이 부분을 완급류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애자를 설치하거나 어, 전선을 지지하는 목적으로 설치하는 금속으로 된, 어, 그런 재료들을 완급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십오 번의 답은 네, 삼 번입니다. 구십칠 번 에프이엘브이 또는 오백 볼트 이하를 사용하는 전로의 절연 저항은 몇 메가옴 이상인가? 자, 쭉 읽어보면 기술 기준 제오십이 조에 보면 저압전로의 절연 성능이라고 이런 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표에서 어, 에프이엘브이 오백 볼트 이하의 절연 저항은 예, 일 점 영 메가옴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구십팔 번 옥내에 시설하는 전동기의 과부하 보호장치 시설을 생략할 수 없는 경우는, 그러니까 생략할 수 없다는 얘기는 시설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예, 한국전기설비규정 이백십이 점 육 점 사의 절, 저압전로 중에 전동기 보호용 과전류 보호장치 시설에 관련된 규정을 보면 옥내에 시설하는 전동기에는 전동기가 손상될 우려가 있는 과전류가 생겼을 때에 자동적으로 이를 저지하거나 이를 경보하는 장치를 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정격 출력이 영 점 이 킬로와트 이하인 것은 제외한다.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러니까 정격 출력이 영 점 이 킬로와트 아래인 것은 경보장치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 예, 과부하 보호장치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어, 그런데 보기에 보면 정격 출력이 영 점 칠오 킬로와트인 전동기, 얘는 영 점 이 킬로와트 이상이잖아요. 그래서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건 시설을 생략할 수 없는 경우, 설치해야 되는 경우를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생략할 수 있는 경우니까요. 요거는 그냥 편하게 좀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구십팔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십오 년 삼 회 한국전기설비규정 문제를 예, 마쳤습니다. 여러분 문제 풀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암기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죠. <laughs> 예, 그래서, 어, 이거를 암기하는 방법은 자주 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예, 한국전기설비 규정은 그냥 시간 나는 대로 요 줄쳐진 부분만 예, 이렇게 넘겨가면서 이렇게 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또 기출문제 해설 강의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